저기 님들, 이놈들의 내가 말하는 거 안 들려?
게임 중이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이야 동문!
야 이놈들아, 여기 내 집이야! 그리고 너 돼지 녀석! 시끄러우니까 너네 집 가서 게임해! 재민이 너는 네 방 가서 게임하고!
여기가 이상하게 게임이 잘 된다능!
그러면 할아버지가 방에 들어가면 되잖아요.
내 집인데 내가 맘대로 못하냐고!
아, 그럼 이것만 깨고요. 요즘 옛날 포켓몬 게임에 빠져서 중간에 멈출 수 없다고요.
네? 옛날 포켓몬 게임? 드디어 우리 재민이가 정록 버전을! 거봐, 내가 말했잖아. 좀만 하다 보면 중독돼서 빠져나올 수 없다고. 역시 포켓몬 게임은 옛날 게임이 근본이다.
네? 아닌데요.
뭐야, 정록 아니야? 그럼 뭐 하는데? 금은?
엑스와이요.
그건 뭐야? 그런 것도 있다고? 이름이 무슨 그따구야? 설마 너 포켓몬 짝퉁 게임 아니야?
포켓몬 게임 최초로 풀 쓰리디로 발매된 포켓몬스터 엑스와이도 모르시나요? 드디어 포켓몬이 삼 차원의 세계로!
아, 이때부터구만.
뭐가요?
근본 빠지고 쓰리디로 바뀌게!
그놈의 근본.
사실 그렇긴 하죠. 포켓몬이 사 세대 오 세대가 전성기였다는.
뭔 소리야? 일 세대랑 이 세대가 전성기여서.
근데 따지고 보면 이제 엑스와이도 근본이에요.
아이고 재민아, 근본 그렇게 막 쓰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
왠 줄 아세요?
그거야 네가 근본이란 말을 막 쓰니까.
그게 아니라 엑스와이 버전도 나온지 벌써 십 년 전이라고요.
맞아? 이런 근본 다 빠진 게 무슨 십 년이나 됐어? 나 십 년 전엔 진짜 애기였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에? 십 년 전이면 사 세대 디피디알가 팔기화 버전 아니어서?
꼬미키 보니까 디피는 일본에서는 이천육 년, 한국에서 한글판은 이천팔 년에 발매됐대요.
그럼 몇 년 된 거야?
한글판 기준으로 하면 올해로 십오 년 됐는데요.
말도 안 돼! 사 세대랑 오 세대 할 때가 엊그제였는데 내가 그렇게 늙었다고? 이런 건 꼰대 할아버지랑 겪는 일인 줄 알았다능!
이제 내 맘을 알겠냐?
전설의 오타쿠들도 이제 아재가 돼버렸군요.
어린 놈이 그런 걸 하지 마! 응? 잠깐, 근데 그럼 레드 그린 버전 나온 지 십오 년 후에 뭐가 나왔었지?
계산해보니까 이천십일 년이니까 한글판 기준 블랙 화이트 버전인데요.
뭐라고! 그럼 할아버지가 블랙 화이트 버전 봤던 느낌이 내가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 보는 느낌이라는 거잖아!
그렇죠.
이제 나도 완전 할아버지가 되다니!
그걸 이제 알았어요? 이미 오래전에 꼰대 삼촌 다 됐던데요.
내가 꼰대라니!
꼰대가 어때서? 꼰대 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 낯선이요.
저는 꼰대가 싫다고요!
그럼 최근에 나온 총지에는
딱 봐도 근본 빠졌지.
오, 나랑 똑같구만.
꼰대 인증이 완료됐습니다.
안돼!
그럼 정록은 몇 년 된 거야?
일본판 기준으로는 천구백구십육 년이니까 이십칠 년?
마시라가? 아니 어떻게 포켓몬 나온 지 이십칠 년이나 됐어! 내가 그렇게 늙었다고?
그걸 이제 아신 거냐고요?
할아버지는 딱 봐도 늙으셨잖아요!
포켓몬 처음 했을 때 진짜 애기였다고.
할아버지가 애기였다는 게 상상이 잘 안 가는데.
아니, 할아버지는 도대체 몇 살이길래 레드그린 버전 했을 때 애기라고 그러는 거냐고요?
시가!
근데 할아버지는 옛날에도 그냥 할아버지였을 것 같은데.
나도 옛날에는 어린이였을 때가 있었다 이 말이야. 그때는 진짜 포켓몬만 해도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그때는 에뮬레이터로 했다면서요?
아니, 나 때는 진짜로다가 정품팩을 살 수가 없었다니까. 정발을 해야 살 거 아니야.
정발이 뭐예요?
정식 발매의 준말이지. 옛날에는 포켓몬 코리아도 없어서 골드 실버 버전 말고는 한글판 정품팩을 판 적이 없긴 하지.
그러다가 나중에 나도 정품팩이라는 거 보긴 했다마는 옛날에는 게임팩을 어디서 구한다고 해도 팩 한 개에 게임 백 개 들어있는 그런 복사팩에 포켓몬 청, 녹, 청, 황 다 들어있어서.
와! 게임 백 개면 대박인데요?
그러면 뭐해? 싼 맛으로 샀다가 나중에 고장나서 작동도 안 돼.
근데 왜 이렇게 잘하세요?
어, 나는 어디서 들은 거지.
왠지 나랑 비슷한 경험을 해봤을 것 같은데?
아니거든요? 물론 옛날에 에뮬도 해봤지만 그때는 어렸을 때였고, 물론 복사집의 일종인 티티집도 해봤지만 그것도 어렸을 때여서 모르고 그랬던 거라고요.
뭐야, 나랑 똑같이 해볼 건 다 해봤잖아. 그러면서 뭔 맨날 어렸을 때 핑계대고 자빠졌어. 어렸을 때부터 나쁜 놈이었구만.
할아버지도 다 해봤다면서요?
나는 정품이 있는 줄도 몰랐다니까.
저는 주위에서 다 하니까 문제되는 줄도 몰랐다고요. 그래서 나중에 정품 구매 다 했습니다. 저는 떳떳하다고요.
나도 금은 버전은 한글판으로 샀어.
그러니까 일단 둘 다 범죄자라는 거죠?
범죄자라는 말이 심했잖아.
여튼 그렇게 척박하게 게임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게 이십칠 년이나 되다니.
그거보다 저는 할아버지께서 하셨던 레드그린 버전이 나온 뒤 십오 년 후에 블랙 화이트가 나왔다는 게 더 충격이라고요. 그때는 진짜 포켓몬 게임의 최전성기!
무슨 헛소리야? 그때는 포켓몬 게임이 나오는 줄도 몰라서.
그거는 할아버지가 포켓몬 게임 안 하니까 그런 거죠?
뭔 소리야? 적록이랑 금은 맨날 했는데.
그것만 하시고 요새 게임을 안 하시잖아요.
내 눈에는 그게 그거라고.
사 세대와 오 세대는 다른 포켓몬 게임과 차원이 다릅니다. 게임의 완성도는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으니 아실 거고, 그때 당시에는 미국이나 일본에서만 가능한 줄 알았던 극장판 개봉 기념 포켓몬 배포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포켓몬 행사들도 많이 열어서 진정한 포켓몬 붐을 일으켰다고요.
별로 알고 싶지 않은데. 옛날에도 포켓몬 붐이 있었다가.
그때는 띠부띠부실이나 모았던 거고 저희 때는 진정한 포켓몬 매니아들이 만들어졌다고요.
포켓몬 매니아. 아, 그래서 그 포켓몬 매니아가 너라는 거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삼촌이랑 동년배이신 분들이 기분 나빠해요.
내가 어때서?
근데 이런 얘기하면 말뚝쌤이 빠질 수 없는데.
선생님이 왜?
말뚝쌤은 삼 세대 루비 사파이어 버전 좋아하시잖아요.
포켓몬 게임 이름이 루비랑 사파이어가 뭐야? 촌스럽게?
아이고 할부지 촌스럽다니요.
뭐야? 갑자기 왜 나와?
우리 재민이가 한번 놀러 오라고 해서요.
아 맞아. 오늘 보기로 했죠?
아, 그러셨어요? 어여 들어오시오.
아니, 저한테는 꽁지라면서 왜 선생님한테는 잘해주시냐고요?
너랑 선생님이랑 같아?
지위 높거나 감투 센 사람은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 그럴 리가 있나?
루비 사파이어 버전은 솔직히 말해서 레드 그린이랑 골드 실버만큼은 아니었지만 미국에서는 포켓몬 매니아들 많이 만들었습니다. 마치 한국에서 다이아몬드 펄 버전처럼 말이죠.
오! 드디어 말이 통하는 사람 발견!
가보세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 세대가 근본!
삼 세대는 또 의미 있는 게 레드 그린 버전이 나온 지 팔 년 만에 Fire Red Leaf Green 버전이 나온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그건 또 뭐야? 처음 듣는데?
파이어레드 리프 그린 버전은 레드 그린 버전의 리메이크 버전입니다.
맞아? 적록 버전도 리메이크가 있어서? 개재밌겠다. 이거는 쩔 수밖에 없다. 이거는 내가 요즘 게임이라도 인정한다. 빨리 가져와봐.
떠미키 보니까 이것도 나온 지 십구 년이 됐네요.
뭐셨지 어째? 무슨 놈의 포켓몬 게임들은 말할 때마다 어떻게 다 이렇게 오래된 거야? 완전 할아버지들이나 하던 게임이잖아. 에잉.
자기는 왕 할아버지면서.
할아버지께서도 Fire Red Leaf Green 버전 해보시면 분명 좋아하실 것입니다. 옛날 추억도 떠올리고요.
오, 좋구만. 선생님께서 추천하니까 한번 해봐야겠구만.
그런데 문제는 한글판이 없다는 거죠.
뭐지? 한글판이 왜 없어?
삼 세대 당시에는 포켓몬 인기 떨어졌다고 생각했는지 국내에서는 한글판을 내지 않았죠. 대신 포켓몬 최고 명작인 디피디알과 펄기아부터는 한글판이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적록할 때도 한글판 없어서 개 힘들었다고. 아이템 이름도 다 영어여서 영어로 다 외우고 그랬다고. 포켓몬 이름도 다 이상해서 만화랑 띠부띠부실 없었으면 진짜 포켓몬 이름도 모르고 게임할 뻔했어.
그러면 피카츄 버전 리메이크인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 버전 어때요? 이건 한글판으로 발매됐어요.
맞아? 피카츄 버전도 리메이크가 돼서? 진짜 피카츄 버전도 재밌게 했었지. 물론 피카츄 따라다니는 거 말고 별로 바뀐 게 없었지만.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 버전에서도 피카츄가 따라다니는데 대신 어깨에 올라타고 있어요.
와, 이제는 그래픽이 좋아져서 이런 것도 되는구만. 진짜 만화에서 피카츄가 지우 어깨에 올라탄 것 같잖아.
여기서는 포켓몬 타고 다닐 수도 있는데 땅에서는 날생마, 하늘에서는 리자몽, 바다에서는 갸라도스도 탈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는 진짜 내가 꿈에도 그리던 거야. 포켓몬들을 타고 다니면서 포켓몬 모험 떠나기. 그것도 내가 원하는 포켓몬을 고를 수 있다고?
근데 충격적인 거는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 버전도 나온 지 벌써 오 년이 됐다는.
아니, 진짜잖아! 저도 이제 늙어가네요.
어린애가 무슨 그런 말을 해!
확실히 세월이 많이 흘렀구만. 이제는 이렇게 포켓몬도 한글로 하고 아주 좋은 세상이야. 요즘 애들은 말이에요, 옛날처럼 한글 없이 게임하고 게임 막혀서 뺑뺑 도는 것도 모를 거 아니야. 오박사가 뭐라고 하긴 했는데 한글 아니어서 뭐라는 줄도 모르고 겁나게 돌아다니는데 무슨 술 취한 할배가 위로 못 올라가게 막았는데 알고 보니까 상록시티 매점 들어가서 점원한테 말 건 다음 오박사한테 다시 가야 하는 거였어. 그걸 몰라서 처음 시작할 때 모험도 못 떠나고 거지처럼 태초마을이랑 상록시티 뺑뺑 돌아다녔다고!
그럼 나중에 어떻게 알고 하신 거예요?
몰라, 그냥 어떻게 알게 됐지.
그게 뭐예요?
여튼 이렇게 힘들게 깨고 그래야 엔딩 볼 때 더 감동이라고! 근데 네? 요즘은 할 게임 넘쳐 흘러서 게임하다 그만다? 좀 어려우면 때려치다가? 옛날에는 할 게 이거밖에 없어서 죽도록 팠다고!
심지어 렛츠고에서는 상점 갔다가 바로 오박사 연구소로 워프되게 만들었다는.
맞아?
아주 그냥 퍼다 먹이네 먹여.
쓸데없이 돌아다니게 하지 않고 쉽게 만들면 더 좋죠.
좋긴 뭐죠? 요즘 애들은 고생을 안 해봐서 전자오락이 만만한 줄 안다니까?
게임이 만만하면 안 되냐고요.
여튼 이렇게 어렵게 게임하고 그래야 그게 바로 포켓몬 게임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아니 근데 진짜 옛날에는 한글판도 없고 인터넷도 없는데 어떻게 한 거예요?
인터넷이 있긴 했는데 일단 아주 부잣집 도련님 댁 아니면 집에 컴퓨터 자체가 없었지.
그럼 할아버지는 어떻게 했는데요?
뭘 어떻게? 컴퓨터 학원 가서 친구들이랑 공부 안 하고 포켓몬하고, 못하게 하면 포켓몬 얘기하고, 학교 컴퓨터실 시간에도 포켓몬하고. 역시 공부 시간에는 게임을 때려줘야 더 긴장감 있고 재밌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어? 저도 그랬는데.
그럼 설마 놀이터 가서 휴대용 게임기 들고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맞아요! 닌텐도 디에스 가지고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했다고요!
게임기 없는 애들은 막 구경하고?
네! 그랬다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뭘 어떻게 알아? 내가 그랬으니까 잘 알지? 역시 너는 진짜 내 동년배라니까?
네? 그럴 리가 없어요!
나 때도 게임보이 들고 온 애들이 자랑하려고 놀이터 놀러와가지고 주위의 친구들이 한 판만 시켜달라고 그랬었지. 그러니까 너도 나랑 같은 동년배다 이 말이야.
맞아. 그럴 리 없어! 재민아, 너도 그랬지?
아니요?
진짜! 그럼 선생님도 그랬었죠?
Oh no. 저는 컴퓨터 학원 안 다녔습니다.
그럼 태권도 학원 다녔어?
요즘엔 미국에서도 있긴 한다고 하지만 저는 그런 걸 안 다녔습니다. 대신 친구들 집에 많이 놀러갔어 같이 게임하고 그랬죠. 특히 아침에 학교 갈 때 버스에서 친구들이랑 함께 포켓몬 게임하면서 이야기하던 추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뭐야, 부자 동네에서 산 거야? 애들이 다 게임기 들고 다녔다고?
저희 집에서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게임보이 어드밴스 받은 적이 있었죠. 물론 산타 할아버지한테 말이죠.
왜 산타는 나 어렸을 땐 알았냐고!
맨날 말 안 듣고 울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울긴 말을.
옛날 얘기하니까 느껴지는 게 확실히 사 세대가 근본이라 말할 것도 없고 오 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은 스토리도 너무 좋고 새로운 포켓몬도 정말 많이 생겨서 재밌게 했었죠. 제크로무 갖고 싶어서 블랙 버전 샀는데 제크로무 말고 레시라무만 잡을 수 있어서 배신당했지만 여러가지로 정말 너무 재밌었고 포켓몬 최후의 명작이라고 생각해 엑스와이 버전부터는 근본 빠졌다고 생각하긴 했죠. 그래서 예전처럼 열정적으로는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또 추억이 되네요. 메가 진화도 좋았고요. 썬문 버전도 맘에 들지 않았지만 하와이 배경의 리전폼도 처음 나오고 개성만점 캐릭터들까지! 요즘 게임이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시 보니 선이었던 것 같다는.
맨날 욕하면서 할 거 다 했네요. 왜 저러시는 거예요?
그만큼 저론도 늙었다는 증거지.
왜 자꾸 할아버지랑 동년배로 몰고 가냐고요?
육 세대가 또 저한테 특별했던 게 삼 세대 리메이크 버전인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이 나왔잖아요. 그때는 정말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원작 반영도 정말 잘했는데 그거 쓰리디로 플레이하다니. 여러가지 추가 요소와 마지막 레이코이즈가 나오는 특별 에피소드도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오메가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도 내년이면 나온 지 십 년이 된대요.
What? Oh my Goodness! 저도 이제 할아버지가 되는군요.
삼 세대 리메이크도 사실 당시에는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했지만 사 세대 리메이크도!
감히 국간이를!
Oh no. 국간이는 미국에서도 욕 많이 먹었어요. 이게 육십 달러짜리 게임이라고? 삼십 달러가 아깝대 요놈의 자식들아!
사 세대 리메이크만 보고 살았었는데!
근데 이것도 연말 되면 나온 지 이 년이나.
벌써?
아니, 나는 아직 재미에 벗어나지도 못했다고!
그래서 역시 최고의 리메이크 게임은 메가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사실 오랄사도 좋지만 역시 최고의 리메이크 버전 하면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지방을 여행하는 원작의 소스와 함께 최강의 사 세대 시스템까지 섞여서 월드팩만 뉴비들까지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때 당시에는 정말 충격 그 자체의 포켓몬 게임이지 않을 수 없었죠.
뭐야, 금은도 리메이크 돼서? 그래픽 겁나 좋잖아.
제가 보기에는 그게 그거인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옛날에는 색깔이 세 가지밖에 못 썼는데 이건 엄청 다채롭잖아. 심지어 배틀할 때 배경도 있어.
근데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도 나온 지 벌써 십사 년이.
맞아? 나온지 벌써 그렇게 오래됐어? 그동안 난 뭐하고 자빠졌었냐고! 옛날 게임 리메이크는 꼭 해봤어야 했는데.
어? 그걸 소실 안 해보셨으면 저희 집에 있으니까 할아버지 빌려드릴게요.
오! 빨랑 가져와봐! 와, 초반에 뭐 키워야 하지? 갑자기 포켓몬 엄청 땡긴다!
재민 학생, 저한테는 어드밴스한 루비 사파이어 버전이 있으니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영문판이지만 제가 번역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영어 공부도 되고 일석이조죠?
진짜요? 포켓몬 게임도 하고 영어 공부까지? 감사합니다.
그렇게 꼼잼 식구들은 서로의 추억을 공유하면서 오랜만에 세대 차이를 극복하고 즐겁게 포켓몬 게임을 즐겼다고 한다.